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见到你们很高兴. 네, 见到你们很高兴. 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이랑 어, 인사하겠습니다. 你是神的杰作.你是神的杰作. 네, 당신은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네, 사도신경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我信上帝
上帝全能的父，创造天地的主，我信我主耶稣基督，上帝独生的子，因圣灵感孕，由童贞女玛利亚所生，在本丢彼拉多手下受难，被钉于十字架，受死，埋葬，降在阴间，第三天从死人中复活，升天，坐在全能父上帝的右边，将来必从那里降临，审判活人死人。我信圣灵，我信圣而公之教会，我信圣徒相通，我信罪的赦免，我信身体复活，我信永生。阿门。
네, 우리가 방금 <laughs> 你是神的 <laughs> 你是神的杰作 우리 어, 인사를 했잖아요. 어, 이것이 백 퍼센트 믿어지십니까? <laughs> 어, 네, 그 우리가 그 우리 집에 그림이 있는데 그게 글쎄 한 뭐 몇만 원, 만 원, 몇만 원 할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그림이 어, 만약에 뭐 피카소나 고흐가 그린 진품이었다 그러면 얼마일까요? 어, 한 오백억 할 겁니다. 어, 예, 그 우리 그 누가 이거를 만들었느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 우리가 원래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잖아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를 만드셨는데, 네, 사람이 그 하나님을 어, 떠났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잃어버렸어요. 그러면서 자기를 잃어버린 거죠. 자신이 누구인지를 잃어버린 거죠. 내가 누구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떠나서 내가 누구인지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네, 우리가 가치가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계속 우리가 채우려고 하잖아요. 뭔가를 어, 내가 돈을 많이 얻고 부자가 되면 나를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될 거야. 어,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우리는 끊임없이 나에게 좋은 친구, 많은 친구가 있으면 내가 더 멋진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잖아요. 어, 그렇지만 어, 우리가 사실 그렇지 않은 거를 다 알고 있잖아요.
예, 우리가 어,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고 우리가 그 가치가 떨어졌지만 하나님을 잃어버렸지만 다시 하나님이 우리를 네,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계속해서 완성해 가십니다. 내 안에 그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 또 우리가 얼마만큼 그 예수님이 그 하나님 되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주실 만큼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 것을 알 때, 네, 우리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우리가 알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더 이상 우리는 결핍된 존재가 아니고 부족한 존재가 아니고 뭔가로 나를 치장해야 되고 채워야 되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 자체로 우리 내 우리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 그 한 가지 자체로 우리가 얼마나 귀하고 충만한 존재인지 우리가 그걸 정말 일생 다 누려도 우리 너무나 부족할 것입니다. 네, 우리 목숨을 주신 우리 하나님의 사랑, 그 찬양을 어, 그분을 찬양하겠습니다. 다들 일어나서 찬양하겠습니다. 神伟大的爱，何其长阔高深，竟不吝惜他的小爱子，为我们众人舍了，神长给达谁能控告？谁能定他们的罪？神若帮助我们，谁能抵挡我们？谁能使我为神的爱隔绝？难道是患难吗？是困苦吗？是逼迫吗？是自由吗？是赤身露体危险刀剑吗？不论是高举的，是低举的，现在的事，将来的事，都不能叫我为神的爱隔绝。哦，神伟大的爱，何其长阔高深，竟不吝惜他的小孩子，为我们成了善良，神成为的人，谁能控告？谁能定他们的罪？假若帮助我们，谁能抵挡我们？谁能使我为神的爱隔绝？难道是患难吗？是困苦吗？是逼迫吗？是饥饿吗？是赤身露体危险刀剑吗？不论是高处的，是低处的，现在的事，将来的事，都不能将我为神的爱隔绝。难道是患难吗？难道是患难吗？是困苦吗？是逼迫吗？是饥饿吗？是赤身露体危险刀剑吗？不论是高处的，是低处的，现在的事，将来的事，都不能将我为神的爱隔绝。难道是患难吗？难道是患难吗？是困苦吗？是逼迫吗？是饥饿吗？是赤身露体危险刀剑吗？不论是高处的，是低处的，现在的事，将来的事，都不能将我为神的爱隔绝，都不能将我为神的爱隔绝。아멘. 네, 예수 예수 찬양합니다. 박수 치면서 하겠습니다. 我们敬拜你，和平之君，我们称颂你，明亮的晨曦，我们等候你再来的王，我们仰望你，公义的太阳，耶稣耶稣，永上神的儿子，耶稣耶稣，我的救世主，耶稣耶稣，世界的光，耶稣耶稣，我心所盼望。我们敬拜你，我们敬拜你，和平之君，称颂你，明亮的晨曦，我们等候你，再来的王，我们仰望你，公义的太阳，耶稣耶稣，永上神的儿子，耶稣耶稣，我的救世主，耶稣耶稣，世界的光，耶稣耶稣，我心所盼望。
我们
我们敬拜你，
我们敬拜你，
和平之君，称颂你，明亮的晨曦，等候你，再来的王，我们仰望你，公义的太阳，耶稣耶稣，永上神的儿子，耶稣耶稣，我的救世主，耶稣耶稣，世界的光，耶稣耶稣，我心所盼望。
我们我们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네, 지존하신 주님 이름 찬양합니다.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예수님 生命我们敬拜，跪下在你面前来敬拜。耶稣你生命我们敬拜，也充满你是主，耶稣是主，耶稣是主，恳求向你指教我，耶稣基督是主，耶稣你，耶稣你生命我们敬拜，跪下在你面前敬拜，耶稣你生命我们敬拜，也充满你是主，耶稣是主，耶稣是主，恳求向你指教我，耶稣基督是主，耶稣是主，耶稣是主，耶稣是主，恳求向你指教我，耶稣基督是主，耶稣是主，耶稣是主，恳求向你指教我，耶稣基督是主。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신 우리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주인이시요 우리의 생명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인 되신 그 하나님 앞에 아버지, 우리가 그 주님 앞에 살기를 원합니다. 그 왕이시요 주인 되신 우리 주님 앞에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분이 주체가 되시는, 그분의 말씀이 주체가 되는 하나님, 그분의 말씀이, 그분의 사랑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성령으로 이곳에 충만히 임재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주님, 우리의 성령으로 인하여 주님, 주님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성령님 함께 주시옵소서. 학생들 만져주시옵소서. 성령님, 성령님 함께 하시옵소서. 성령님 이곳에 주시고 주님 주시옵소서. 장악하여 주시고 주장하시고 주님 성령님 주시옵소서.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임을 고백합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을 이루어 주시리라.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의 생각과 저희들의 마음과 저희들의 고집도 내려놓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셔서 저희들의 심령을 주장해 주시고 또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 또 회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아둔하고 하나님 고집스러워서 아버지 마음으로 거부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셔서 저희들의 마음을 잡아주시고 또 인도해 주시고 깨우쳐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중국 유학생 친구들, 저들 마음속에 가졌던 여러 어려움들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 앞에 고백하고 간구할 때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마땅한 하나님 방법들도 생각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목적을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의 참된 복음이 저들의 인생을 하나님 받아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때 주님께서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저희들에게 크나큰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